할렐루야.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것이 서로 간에 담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너무 좋아하고 사랑한다고 부모님들이 그렇게 반대해도 무릅쓰고 결혼을 한 사이인데도 그 부부 사이에도 담이 쌓여질 때가 있습니다. 너무 사랑해서 내 입에 있던 것도 꺼내어서 입에 넣어주었던 자식과의 사이에도 담이 쌓입니다. 형제끼리도 별것 아닌 것 같은데 서운한 마음이 생기면서 담이 생기고요. 친한 친구 사이에도 사소한 일로 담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웃들끼리도 마찬가지죠. 오늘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이 담에 관한 이야기로 말씀을 시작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아멘. 둘로 하나를 만드사 라고 말씀하실 때 이것은 문맥상 유대인과 이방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를 화평케 하시기 위해서 둘로 하나를 만드셨는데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예수님의 육체, 즉 그 죽음을 통하여서 그 죽음으로 말미암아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를 갈라놓았던 담을 허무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로 화평케 하셔서 둘을 하나로 만드셨다는 것이죠. 실제로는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결코 넘을 수 없는 담이 있었습니다. 이 막힌 담은 유대 성전에 있던 담을 상징하는데 이 담을 통해서 이방인들이 있을 수 있던 뜰과 그리고 유대인들만 들어갈 수 있는 성전이 구분되어졌습니다. 유대인 역사가 요세푸스는 이 담에 헬라어와 라틴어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이방인은 성소와 구내를 둘러싼 방책 안에 절대로 들어갈 수 없다. 누구든지 그렇게 하다가 붙잡히는 자는 죽음을 당해도 자기의 책임이다. 이런 담이 실제로 있었고 이것은 이 선민인 유대인과 이방인을 구분짓는 분명한 경계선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이 담을 허무셨다는 것입니다. 아, 물론 실제로 그 담을 허무신 것은 아닙니다. 그 실제 그 담은 예루살렘 성전이 이후에 무너질 때, 에이디 칠십 년경에 무너질 때에서야 비로소 그 담이 무너졌고요. 실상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담을 허무셨다고 말씀하실 때는 예수님께서 유대인과 이방인들 사이에 그 원수와도 같았던 관계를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 이 마음 가운데 있던 담을 허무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해요? 놀라니라고 말씀합니다. 이 사도 베드로가요, 백부장 고넬료의 집에, 이 이방인이었던 백부장 고넬료의 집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가게 되죠. 그리고 그 가정 가운데 복음을 전하게 될 때에 성령이 실제로 그 고넬료의 가정에 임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때의 베드로의 반응은 무엇이냐면 그와 함께했던 할례 받았던 사람들, 유대인들이죠. 이들이 반응은 뭐였냐면 깜짝 놀랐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놀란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너무나도 당연하죠. 그때까지도 베드로는요, 구원은 유대인에게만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의 이 뿌리 깊은 선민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베드로는 이방인들에게도 그 성령이 임하고 그 구원이 임하는 것을 보면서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이 둘이 하나가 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 막힌 담을 허물어 버리시고 예수 안에서 그 둘이 하나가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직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결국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은 하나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파나 무할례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할례파나 무할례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차별이 있을 수 없다 말씀하는 겁니다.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차별이 있을 수 없습니다. 모두가 다 공평하다, 동일하다 말씀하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아멘. 하나라는 것은 같다는 얘기죠. 유대인과 이방인 이 둘은 도저히 하나가 될 수 없는 관계였는데, 원수 같은 관계였는데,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하나님께서 이 둘을 하나로 만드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이방인이죠. 우리도 이방인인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를 하나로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에베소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아멘. 자, 율법은요, 유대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를 의롭다 여기고 그리고 이방인들과 자신들을 구분짓는, 그리고 이방인들을 차별하는 수단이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유대인들 중에서도 이 율법을 온전하게 지키는 사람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다는 것이죠. 이 세상에 율법을 온전히 이룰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그 율법을 온전히 이루시고 이제 그것으로 통하여서 원수된 것, 곧 법조문으로 이 율법으로 된 이 계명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화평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말씀을 보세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었다 말씀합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두 할 것 없이 어떻게 해요? 하나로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그냥 이 둘을 화해시키는 정도가 아니라 이들이 유대인이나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새로운 종족으로, 새로운 민족으로 거듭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민족으로 거듭나서 이들은 더 이상 너는 이스라엘 사람, 너는 헬라 사람 이렇게 나눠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가 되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이 둘이 하나가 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이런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전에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데, 내가 어디 출신인데, 내가 어떤 대단한 사람이었는데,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어떠했던 간에, 과거에 어떠했던 간에 이들이 모두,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새로운 민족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 하나가 되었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전의 나의 모습은 다 죽고 아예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 헬라인 이런 자기가 가진 정체성은 다 사라져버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족속으로, 새로운 민족으로, 그리스도인이라는 민족으로, 북일교회 성도라는 민족으로, 그러한 존재로 새롭게 태어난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새로운 의미로 하나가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아멘. 자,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려고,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화목하게 하시려고 이 원수된 것, 여전히 남아있는 그 관계의 담을, 그 악한 것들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그 보혈로 말미암아 소멸시키셨다는 것입니다. 소멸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야말로 악한 것들을 완전히 불로 태우듯이 깨끗이 없애버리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사건으로 말미암아 행하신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로 인해 막혔던 담을 허무신 것이요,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그 막혔던 담을 허무시고 완전히 소멸시켜 버리셔서 완전히 새로운 공동체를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들은 서로 간에 막혔던 그 담이 완전히 소멸된 상태의 공동체, 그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는 그렇기 때문에 권력자도 없고 소외되는 자도 없으며 계급도 없고 빈부 격차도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세상에서는 어떠하든지 간에 교회 안에 들어오면 교회 안에서는 동등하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어야 하고 함께 나누고 사랑하는 화평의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가 함께 마음껏 기뻐하고 예배드릴 수 있는 공동체, 그것이 바로 예수 안에 교회라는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장소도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새롭게 된 피조물인 존재들이 함께 모여 이 땅에서 오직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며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하나 될 수 없는 것을 하나 되게 하셔서 만든 것이 교회인데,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는 교회는 과연 교회인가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안에 계속해서 이 질문이 생겨졌습니다. 과연 화목할 수 없는 교회가 교회인가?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무엇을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직분이요, 목회자도 아니고 장로도 아니요 권사도 아니요 집사도 아니고 성도도 아니고 어떠한 직분을 주셨습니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화목하게 하는 것이 우리 직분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북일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 우리에게 맡겨진 이 직분을 제대로 감당하고 계시냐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속한 가정 화목하십니까? 화목하지 않다면 왜 화목하지 않습니까? 내 자신, 내 욕심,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것을 채우려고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식들에게 강요하다가 우리 가정의 화목이 깨어져 버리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계신 직장은 화목하십니까? 여러분이 잘 섬기고 낮은 자리에서 섬기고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섬겨서 여러분이 다니는 그 직장이 정말 화목하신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는 화목하십니까? 화목하지 않다면 여러분이 정말 화목하게 하는 이 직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준 이 직분을 잘 감당하고 계시냐는 것입니다. 어째서 화목이 잘 이루어지지 않을까? 세상의 어떠한 제도나 운영으로도 이 화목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 이것은 다 죄 때문이라 말씀합니다. 죄가, 죄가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담이 되고 우리와 우리 사이에, 사람과 사람 사이에 담이 되어서 그것이 우리를 화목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죄의 담이 우리를 가로막을 때 우리는 결코 화목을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무엇 안에서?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는 그로 말미암아, 즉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믿는 그 유대인과 이방인이 모두 믿는 그들이 한 성령 안에서, 같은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것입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한 성령 안에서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또한 하나 되는 공동체의 모습인 것이죠. 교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아멘. 유대인의 사도인 이 베드로가 이방인 백부장 고넬료의 집에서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성령 세례를 경험하는 것을 보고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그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다.
베드로가 보니까 그들이 받은 성령이 우리가 받는 성령과 다르지 않더라는 거예요. 한 성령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받은 성령이 같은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떠하겠냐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성령과 우리 다른 성도가 받은 그 성령이 서로 다르냐 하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같은, 같은 성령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 하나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령은 하나 되게 하시는 것이고 우리를 나누는 것은 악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좋은 편, 나쁜 편이 있습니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오늘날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너희는 오늘날 너희가 좋은 편을 택하라. 말씀할 때는 좋은 편, 나쁜 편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나쁜 편은 저 너머에서 너희가 믿던 그 신들, 그건 나쁜 편이고요. 내가 오늘날 나와 내 가족이 믿겠노라고 말하는, 결단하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것은 좋은 편이죠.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한 성령 안에서, 교회 안에서는 모두가 다 하나님 편이 되는 줄 믿습니다. 다 예수님 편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다 함께 성령님 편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의견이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의견으로 말미암아 당을 짓고 파를 나누는 것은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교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교회는 한 성령 안에서 하나 되는 교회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 말씀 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아멘. 자, 그러므로 이제부터, 언제부터? 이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는 그 순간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밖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밖에서 온 사람도 아니라, 나그네도 아니요 여기저기 또 돌아다니는 사람도 아니라, 잠깐 들르는 사람도 아니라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권속이라. 아멘. 여기서 권속이라는 단어는요, 그 의미가 우리가 흔히 가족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가족과는 좀 다른 의미입니다. 가족은 그저 아버지, 어머니, 형, 누나, 동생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게 가족이죠. 권속이란 말을 쓸 때는요, 그 가족을 넘어서는 의미입니다. 그 가족뿐만 아니라 그 가정에 함께 사는 모든 사람, 즉 그 가정에 있던 노예까지라도 모두가 다 권속이라 부르는 겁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철저히 소외당하고 서로를 소외시키고 고통 속에 살아가는 우리를 그리스도의 피로 불러 모으셔서 하나님의 권속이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가족보다 더 큰 의미로 권속이 되게 하셨다는 것이죠. 우리는 제각각 성격도 다르고 출신지도 다릅니다. 모든 것이 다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더불어 사는 권속들이 되어서 모여서 함께 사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가족을 뛰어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서 우리는 외인이 없습니다. 나그네도 아닙니다. 교회에 들어오는 순간 우리는 모두 동일한 시민이 되고 하나님의 권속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소외되고 계시는 성도들이 계시다면 우리가 함께 손잡아주고 그들을 함께 품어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으로 삼아 주셔야죠. 외인처럼 나그네처럼 혹시 관망하고 계시는 성도들이 계시다면 이제 빨리 하나님의 권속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한 성령 안에서 한 권속, 한 곳에 모여 사는 한 마음이 되는 한 공동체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특별히 우리에게 교회로서 꼭 갖춰야 될 우리의 모습들에서 말씀하면서 이 사도 이 에베소서 이 장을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아멘. 성전이 되어간다. 거룩한 전이죠. 거룩한 전이 되어가야 된다. 건물마다 서로 연결돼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혼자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서로 연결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서로 서로 연결하면서 서로 서로 세워지면서 성전이 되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부족한 것이 있다면 그것을 내가 채워주면서, 내게 부족한 것이 있으면 그것을 다른 사람들이 채워주는 것을 경험하면서 함께 해나가는 것이, 서로 연결되어서 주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는 것이 교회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 말씀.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야 하는 것입니다. 혼자 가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가는 것입니다. 작은 힘이라도 보태고 작은 힘이라도 무시하지 말고 함께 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가운데 완전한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서로 그렇게 함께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함께 지어져 간다라고 얘기할 때 이 지어져 간다는 의미 자체가요, 지금 다 끝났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계속된다는 의미입니다. 언제까지 계속됩니까? 주님이 오실 때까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우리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서로 다른 우리가 하나 되는 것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불가능한 일은 아닙니다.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가능합니까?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아멘. 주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어주셨습니다. 모퉁이 돌이 무엇입니까? 기둥 같은 존재입니다. 중요한 존재, 중요한 이 건축에서 이 돌들과 돌들을, 이 기둥과 저 기둥을 연결시키고 접합시키는데 그 모퉁이 돌, 그 모서리를 짓는 그것이 바로 모퉁이 돌인데, 우리가 이 한글에는, 한글 번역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영어 번역 성경에는 이것을 특별히 치프라는, 치프라는 단어를 씁니다. 뭐냐면 주된 아주 중요한 가장 주축이 되는 모퉁이 돌이 우리 예수님이 되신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와 우리 서로 다른 우리들을 서로 연결시키는데 중요한 모퉁이 돌이 되셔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서로 지어져 가는 것이다. 지어져 가는 것이다. 사랑하는 우리 북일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함께 지어져 가는 존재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모퉁이 돌이 되어주셔서 그분 안에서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어떠한 능력이 있거나 우리가 온전해서가 아니라 우리는 부족하지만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 안에 모퉁이 돌이 되셔서 우리를, 우리는 서로 다르지만 우리를 서로 연결해 주셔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고 한 성령 안에서 우리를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북일교회를 잡아주시고 그 터가 되어주시고 그 모퉁이 돌이 되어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를 바라보면, 우리 주변을 바라보면 소망이 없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우리 북일교회를 바라볼 때, 우리의 모퉁이 돌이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한 성령 안에서 우리 가운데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해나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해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서로 화목하고 화목하게 하는 그 직분을 감당하며 서로가 서로를 세워주며 용납하며 사랑하며 서로 세워주며 나아갈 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교회라, 그리스도인이라 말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서로 반목하고 우리가 서로 하나 되지 못하면 누가 우리를 보고 교회라 하겠습니까? 사랑하는 부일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 되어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교회라, 저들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라 인정받는, 그렇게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